큰일 났다.
얘네가 잘
시작!
한 개. 세 개.
야, 그래 내가 골키퍼 했다. 야, 바람으로 막아. 바람으로 막아.
오, 들어가라. 자, 다시 뒤로. 자, 비었다, 비었다. 다시 뒤로 와서. 옳지. 다시 출발. 네, 됐다, 됐다. 들어가라. 오, 아슬아슬했다.
야, 골키퍼 좀 내려와.
자, 다시 앞으로. 그렇지. 다시 뒤로. 튕기고 제자리 서야 돼.
여기가
옳지. 들어가겠다. 통과 한 골.
야, 골키퍼 그냥 내가 할게. 서정아.
살짝 내리고 내리면 방향이 잡혀. 내리면서 돌려, 돌려, 돌려. 돌리고, 됐다. 뒤로.
너도 같이 바람으로 막을래?
뒤로, 뒤로. 뒤로 와, 뒤로. 괜찮아. 천천히. 골대 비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출발.
오케이, 출발.
옳지. 두 번째 골. 조금 더 부드럽게 넘어야 돼. 그물에 안 걸리려면. 자, 출발. 오, 잘 막는데. 옳지. 자, 뒤로, 뒤로. 옳지. 비었다, 비었다. 지금 가. 옳지. 자, 뒤로 왔다가 다시 출발. 옳지. 뒤로, 뒤로. 자, 골대를 좀 더 부드럽게 넘어주세요. 오, 이제 바람. 지금 비었다. 옳지. 와, 잘한다. 뒤로 와서 기회를 노려. 비었다, 지금. 옳지. 자, 뒤로, 뒤로. 출발. 30초 남았습니다. 30초. 옳지. 와, 이제 아까보다 부드럽게 잘 오네. 다시 출발. 옳지. 기회를 잘 노립니다. 자, 3, 2, 1, 착륙. 착륙.